네팔로 떠납니다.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열심히 해보죠.
오케이, 열심히 해보죠. 파이팅. 저희 둔피 원챔. 오케이. 딜라인 안 털리겠다.
나토리 형 캐리 가능?
삽 가능, 밥 가능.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만 있다면.
공격 시작까지 30초.
오케이. 캐리 10 가능이래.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아이고 아이고.
그렇대. 이길 수 있어 이거.
I am Groot.
그렇지. 가자.
Groot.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아, 불 켜야겠다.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여기 적이 있어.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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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얘 숨어있다. 리퍼 숨어있다 이거. 주방 없다 얘. 주방 없다. 우리 주방 있지.
있어 있어 있어.
주방 주방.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얘네 주방 온다. 얘네 주방 온다.
아, 주방도 2초 2초.
어어어. 나 줄 수 있어? 줘봐 줘봐 줘봐.
어, 줬어 줬어.
아, 딜라인 줘야겠다 근데. 라인 케어 좀. 아, 나 죽었다. 실패. 주방 딜라인 줘야겠다.
그래야겠다. 얘네 자탄 돌았을 것 같은데? 오지게 때려가지고.
돌지.
너 그냥 둔기 봐줄게.
오른쪽 붙어서 가야 될 듯? 이거 오른쪽 붙자. Come on come on.
얘네 초월도 있을 거야.
어. 뭐야 이거.
아, 나 원콤인데 이거?
<laughs> 야, 대놓고 오는데 막을 방법이 없는데?
위치 변경. 알겠다.
저 바꾸실?
좋아. 거점을 손에 넣어라.
아니다.
거점을 공격해라.
그냥 3-3 하면 될 것 같아.
아, 얘네 많을 것 같은데?
예, 근데 3-3은 우리 못하는. 내 망치 어디 갔지?
나이스.
아, 나 죽다. 나 망치다. 그냥.
야, 이거 둠피만 잡으면 되는데? 둠피랑 라인 1대1인데?
아, 진짜? 네, 탱 먹으러 왔네.
얘네 초월 자탄 있어. 자탄 펄스는 안 돼. 초월 자탄 있어.
위 오른쪽 2층에 있다. 아.
초월 빠지고.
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 먹었다, 먹었다. 다행이다.
A 거점을 점령.
어, 우리 힐러들 개용감한데? 그냥 트랩 빠지고 맥.
오케이.
아, 근데 딜라인 걸어주면 둠피가 못 잡긴 하는데 에너지가 안 차. 에너지 충분할 때 딜라인 걸어야 돼.
이게 마이크 되나? 블리님 마이크 되나? 주방 빠지면 마이크 안 되시는 것 같으니까 내가 콜할게.
네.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님이 해, 님이 해. 어이구, 죽겠다.
잠깐만, 우리 힐레님. 나이스 케어.
나 잔다.
천천히 봐, 천천히 봐.
나 주방백 2초.
천천히 봐. 아직, 아직, 아직. 앞에 가볼래? 하나, 둘, 셋. 잠깐만.
아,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나이스. 라인 개피.
자라 필, 자라 필.
2층에 애들 많아. 2층 애들 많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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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른쪽 2층.
오케이. 잡자, 잡자.
라투리 형이 잡을 거야.
뭐야? 없어?
근데?
없네.
뒤로 아예 돈 거 아니야?
어디 갔지?
야타 잡으러 간 거 아니야?
야, 얘네 이번에 어퍼컷 망치, 어퍼컷 망치.
그러게.
피해야 돼. 님들이 피해야 돼.
내가 막아볼게. 내가 막아볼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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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님이 막아봐.
오케이, 자리야가 막아봐. 자리야 자방 아껴봐요.
오케이, 오케이.
2층에 둠피.
우리 야타 죽었다. 아니, 나 자막 빠졌어. 저 뒤에 파메.
아, 막아야 돼. 아. 잘해보자,
라인한테 주방.
집결 킬게, 집결 킬게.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컷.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컷. 야타, 야타 컷. 앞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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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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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있어. 아. 오케이. 우리 힐러 공게이지까지 완벽해.
나 자탄 돼. 쟤네 초월 있어요? 아나님 힐 밴 가능?
이번 턴에 박밀망치, 나 망치 못 차거든요?
우리 아나 외국인이 됐구나.
생각하자. 80%, 80%? 나 아직 60%.
근데 잠깐만.
이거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빼야 돼, 빼야 돼. 나이스. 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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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갈래 갈래 갈래?
살았다, 다 살았다. 할만해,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라투리 형 방백 줬어.
가자. 가자. 이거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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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우리 힐 밴 너무 많아.
나이스.
댄스.
제라툴!
잘한다.
와우, 제라툴!
왼쪽에 둠피.
아, 둠피, 둠피, 둠피.
아니네?
야, 조졌다, 조졌다.
오른쪽이네.
둠피, 둠피 컷.
어, 나이스.
Nice.
점수 3대 0.
가, 나, 달아.
우리 아나 외국인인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I don't know.
I am Groot.
Good.
어제는 9연패로 300점 떨어뜨렸는데 오늘은 9연승에서 다시 복구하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어둠으로부터
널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겠지.
처리해버리자.
적의 공격까지 30초.
라투리 형 왕의 길 파라 견제 가능?
가능. 가능은 없다.
죽음을 맞이해라.
대변인님? 예, 윈디 같은데? 윈스턴 2층에 점프팩.
그럴 수도 있어. 화강 날리고 와야지.
5,
루시우.
3, 2, 1.
이게 뭐 있다.
시작됩니다.
둠피, 아나.
윈디다 윈디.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윈디 같은데?
윈디 둠.
위도 윈디 아나
위도우다, 위도우.
엄태님 위에 둠피 있을 거예요.
아나루시우
둠피 넘어갔다.
확인, 확인, 확인.
둠피 넘어갔다.
천천히 해봐요.
그 부숴줘. 뺄게 나 뺄게.
필까 아낄게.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이거 윈선 해킹 해볼까요?
위에 우리 힐변.
둠피 왼쪽 2층.
윈선 해킹, 윈선 해킹, 윈선 해킹.
둠피 왼쪽 2층. 오케이 원숭이 보는 중. 원숭이 보는 중.
야야야 둠피 자는 거 같아.
둠피 잔다. 둠피 잔다. 나 방벽 없어. 원숭이 잡아. 원숭이 던진 거. 둠피 왼쪽 2층에 있어요. 아나니. 너가
나 주름방벽 계속 아낀다.
위도우 도와주실? 되나?
잡자 잡자 잡자.
위도우 해킹.
야, 뭐야?
야 우리 뒤에 물렸어.
안 돼.
야야 호텔 둠피 호텔 둠피.
이게 왜 안 맞았지?
이거 퍼.
간다.
예, 다 피일이긴 한데.
위치 변경.
이거 윈디 할래요?
어.
비빌 수 있나?
아!
아이고 전도엽 터졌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저 돌리지 말걸.
우리 아나 힐 달래요.
야! 땡겨봐, 땡겨봐. 정말. 아나보드.
아나 반피. 아나필. 나투령 파이팅! 나이스. 조졌다. 이거 막턴데, 막턴데.
와, 지랄? 저거 너무 사이키 아니야?
궁극기가 준비됐어.
파이팅 인정.
EMP 충전 완료.
봤나?
앞에 위도 있어요. 위도 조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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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위도 해킹 할까?
말이.
EMP 할래? EMP 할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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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멀긴 해.
가자, 에,
위도 앞에 위도 앞에 위도 앞에.
위도 보는 중, 위도 보는 중. 아, 다 죽었어.
야, 뒤에 둠피 필.
천천히 해봐. 아나 개피.
아니, 둠피 씨발 쉴드 몇이 생기는
아나컷.
나이스.
거야?
아, 존나 아파.
아니, 쉴드 몇이 생기는 거야? 진짜로. 개사기인데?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또 오른쪽. 정면, 정면, 정면. 오른쪽이래.
이거 앞에 둠피 둠피 2층 둠피 왼쪽 2층 왼쪽 2층. 위도 고.
필.
윈선 해킹 윈선 해킹. 윈선 반 윈선 개피 윈선 실피.
저 보여?
이거 화물 봐야 되는데? 야, 그냥 비비다 죽어.
궁 있잖아, 궁 있잖아. 쓰면 안 됐다.
어, 지금 안 쓰고 둠피가 너무 안 죽었다.
또 왼쪽 2층.
뒤에 리퍼.
아나 해킹 아나 해킹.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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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컷.
둠피 날라갔다.
또
다 없어. 내가 화물 홀딩할게. 앞에 잡아.
확인 확인 확인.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해킹. 죽여, 죽여, 죽여.
둠피 필, 둠피 필.
야 디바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다 필, 다 필.
원숭이도 필, 원숭이도 필.
이거 위에 디바, 위에 디바, 디바 간다, 글로.
2층 먹어놔야겠다, 이거.
야, 우리 그거 힐러 조합 지금.
나 EMP 있어 EMP 있어. 앞에서 걸래?
가자, 가자, 가자. 레디, 레디.
앞에 걸게 앞에 걸게. 간다. 하나 둘 셋. 나이스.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아나 필, 아나 필.
트다.
아나 죽었어.
됐다, 됐다.
이거 heal pack 먹으면서 해야 돼, 윈선 형.
야, 루시 봐봐. 오케이. 나 근데 주방 맞고 날아가는 거.
나이스. 둠피 왔다.
아, 파이팅, 파이팅.
윈선 해킹, 윈선 해킹, 윈선 잡아야 돼.
윈선 가. 뒤에 파멸.
아, 둠피 보자, 둠피 보자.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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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필 필 필 필 필 필 필 필 컷.
둠피.
올게.
뽕 빠졌어 얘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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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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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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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겠다, 못 잡겠다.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디바 해킹. 디바 궁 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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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윈선 디바 궁 있음 이거.
헤이 헤이.
층 먹자. 맥크리 나오.
솜브라님 여기 다시 해킹 좀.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버서 자폭에 가자, 자폭에 가자. 먼저 갈래 이거? 또랄 때 쏴보네.
내 이상일걸요?
가능 가능? 가능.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피 컷.
필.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왼쪽 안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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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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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윈선 거점, 윈선 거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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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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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못 잡아, 못 잡아.
아, 디바 안돼, 디바 안돼. 거점 보자 형.
화물 봐야 돼, 화물 봐야 돼, 화물 봐야 돼.
윈선.
화물 없네. 오케이.
이번에 EMP 있어 나.
오케이, EMP로 가자.
오케이, EMP 먼저.
EMP 잡, EMP 잡.
EMP만 써도 될 것 같은데?
상대 라인이다.
얘네 솜브라 나왔어, 솜브라 나왔어. 둥 빠지고.
우리 라투리어 위치 봐봐. 라투리 형한테 가자.
라투리 형 위치 확인.
얘네 라자예요.
갈게, 갈게. 아니 천천히 봐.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야, 천천히 하자. 끌고 오자, 끌고 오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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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맥크리 해킹.
칠.
와, 샀어. 정확히. 오, 지렸다.
자리야 짤. 뒤에 맥크리 있어. 우리 뒤에 맥크리 있어.
나이스.
간다.
오케이, 맥크리 확인.
케어 가능 앞에?
뒤에 맥크리 봐줘. 250. 얘네 나노 있다.
나노.
빼야돼, 빼야돼.
오, 해킹 당했어.
나노 라인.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아, 나 이 풀렸다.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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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Nice,
라인 가능?
컷.
nice, nice.
나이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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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필. 나이스.
내가 이거 아나 들고 올까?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우리 리퍼 위에 있다. 바로 상대 위에 있음.
나 아나 들고 올게.
망치 있겠다.
맥크리 개피.
우리 리퍼 형님 죽어. 살았어. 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너무 앞이야, 너무 앞이야. 나 뒤있어.
해킹, 나 해킹, 나 해킹. 이거 망치 온다, 이거 망치 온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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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EMP 온다, EMP 온다. 와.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EMP 발동.
버티시나? 망치 있는데? 버티면 망치, 버티면 망치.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나 죽었어.
망치 타, 망치 타. 진짜 망치 타.
루시우님이 비벼줄 수 있나? 라인 필. 화물, 화물. 5초만, 5초만.
화물, 화물, 화물.
아, 죽었어. 0초. 나이스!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솜브라 넣자.
정의를 실현했다. 정의를 실현했다. 정의를 실현했다.
여기 하스스톤 소리나.
공격 시작까지 30초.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솜브라 넣고 하는 게 낫지 않아?
알았어.
5, 4, 3, 2, 1.
오케이.
화강.
공격을 시작합니다.
뒤로 날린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라인 좀 늦어.
아나루슈
라인 해킹 되나?
네, 한조.
안 되지, 안 되지.
라인 해킹? 기다려봐. 라인 해킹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
안 돼, 안 되지. 안 될 것 같아.
라인 해킹, 아, 까비.
야, 라인 해킹. 오케이, 까비.
필드 받았다, 필드 받았다.
해킹 막았어.
라인 해킹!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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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라인 해킹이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야.
얘네 다개피인데?
동시 처치.
안에 라인 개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거점
자리야 해킹, 자리야
야,
뒤에 솜브라.
해킹.
해킹해야 돼.
자리야 해킹. 자리야 해킹. 자리야 개피.
야, 이거 거점에 자리야랑 솜브라. 얘 둘 다 필이야.
엎어왔어, 엎어왔어, 엎어왔어.
났다. <laughs>
아, 씨발, 라인 못 해먹겠다. 씨발, 안 나오나.
최고의 플레이.
킹라스.